클렘 선수가 테테전을 피해서 프로토스를 선택했습니다. 자, 클렘, 자, 일곱 시에 빨간색 프로토스 클레망 덴플란케 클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언 변현우 선수입니다. 자, 요즘 뭐 클렘 선수가 테테전을 피해 테란전 대신 프로토스를 선택해서 플레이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플레이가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냥 뭐 아까 뭐 레이너 올리베이라의 부종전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진짜 그냥 아이디 가리고 플레이하는 거 보면 약간 맥스펙스 느낌도 나요. 자, 전진병영 준비하고 있습니다. 클렘 별다른 심시티는 하지 않았고 뭐 이쪽으로 심시티 잘못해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본진 쪽에 심시티를 애초에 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클렘 선수의 프로토스는 정말 좀 인정할 만한 플레이였습니다. 특히나 테란전. 뭐 본인의 주종 거의 뭐 거의가 아니라 이제 테란의 뭐 원탑을 찍을 만큼 상당히 클래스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클렘 선수이기 때문에 뭐 본인이 좀 어려워하는 플레이가 다른 테란들에게도 당연히 어렵, 어려울 걸 알다 보니까 그 어렵고 굉장히 좀 까다로운 플레이를 본인의 프로토스로 테란을 잡아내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자, 불곰 준비하고 있고, 오, 투병영. 자, 전략적인 승부를 오히려 변현우 선수가 꺼내들었습니다. 자, 광전사 해병 뒤쪽으로 돌아가고 있고, 자, 시야에 안 들어왔어요. 아, 이러면 클렘 선수가 못 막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황혼에 올라가서 테크를 올리고 있거든요. 자, 앞마당 멀티를 테란이 안 가져가는 경우들이 과거에도 꽤 있었고 본진 쪽에 짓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냥 단순히 앞마당 멀티 없다고 생각하면 아, 이거는 어 이거 진짜 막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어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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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이거 들어왔으면 이것 또한 피할 수 있었는데, 야, 이거는 귀환 타고 돌아와야 됩니다. 자, 어... 자, 수정탑 날아가면 인구수 트러블에 걸릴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탐사정. 어, 이거 이러면 병력을 찍는데도 어려움이 있거든요.
아, 충격탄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되어 있어서 수비하기가 너무 빡셉니다. 어, 탐사정 다 잡아내고 있고, 자, 이러면서 앞마당 멀티를 준비하고 있는 변현우 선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느 정도 피해만 줘도 뭐 크게 멀티가 상대방이 빠르다고 해서 불리할 게 없거든요. 아, 그래도 벙커는 완성을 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자, 컨트롤 싸움 굉장히 치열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야, 탐사정 열두 개를 잡아냈고, 자, 이러면서 병력들은 계속 내려오고 있고, 사실상 삼 병영에서 병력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자, 불곰한기와 해병 두 개씩이 계속 합류되고 있는 상태에서, 아, 클렘 완전히 이거는 허를 찔려버렸어요. 아, 변현우 뭐 이렇게 해서 앞마당 멀티 날려버리거나 그냥 여기에서 병력들이 내려오지 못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큰 피해입니다. 야, 전투자극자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되면 이거 불곰 내려, 아니 그냥 추적자 내려오고 탐사정하고 싸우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아, 자극제 활용. 이게 테란의 컨트롤이죠. 아, 그래도 자, 그래도 끝까지 싸워봅니다. 지지. 변현우 클렘 선수에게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경기 재개됐고요. 자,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클렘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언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확실히 클렘 선수의 프로토스는 그래도 완성도가 좀 있는, 그러니까 아이디를 가리고 보면 나름 맥스팩스 선수식 플레이가 나오는 선수기 때문에 뭐 아까 뭐 올리베이라 선수와 레이너 선수의 테저전 이런 느낌? 뭐 테프전 이런 느낌과는 확연하게 좀 차이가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부종이어도 주종 같은 뭐 플레이, 그리고 많은 테란 선수들이 클렘 선수의 이 프로토스에 좀 무릎을 꿇는 경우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채팅에 엠피는 무슨 뜻인가요? 했는데 no problem입니다. No problem. 이거의 줄임글이 이겁니다.
자, 일단 탐사정을 이용해서 서치. 뭐 워낙 첫 번째 세트에서 no search 하다가 병영 타이밍 아예 예측을 못한 클렘 선수였기 때문에 이번 두 번째 세트에서는 확실하게 상대방의 빌드를 보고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오. 근데 나 진짜 옛날 사람인 거 맞는 것 같아. 그 채팅창에 클렘 토스 잘하는데 왜 테란을 주종으로 하는 이유가 있나요? 라고 질의가 올라온 게 있는데 제가 그거 보고 속으로 그 별들에게 물어보라고 <laughs> 생각이 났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굉장히 옛날 사람이 맞나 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사도. <laughs> 오, 우주관문 플레이입니다. 어, 클렘 선수가 테란전 할 때 대부분이 황혼의 플레이였었는데 이번에는 우관 플레이. 어, 해병. 야, 사도. 자, 두 번째 사도도 준비되고 있고요. 자, 오해병입니다. 자, 불사조 찍어주고 있는데 뭐 변현우 선수가 특별히 뭐 불리하거나 뭐 마찬가지 클렘 선수가 특별히 뭐 불리하거나 유리하거나 이런 상황도 아닙니다. 현재까지는 뭐 건설로봇 피해 없는 상태에서 뭐 무난하게 수비를 해내거나 뭐 피해 없이 무난하게 진행이 되면 오히려 이후의 플레이에서는 변현우 선수가 좀 더 주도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초반에 건설 로봇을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 뭐 병력들을 얼마나 줄여줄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들의 차이가 있을 거지 그 외적인 건 별다른 차이가 없을 거거든요. 자, 불사조는 계속 준비하고 있고 거사조식 운영을 준비하고 있는 클렘 선수예요. 자, 로봇공학 시설 올라가고 있고요. 해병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끌려 나왔습니다. 아, 어, 뭐야?
아, 탱크 타이밍 준비해서 나가려 했는데 불사조 빌드니까 그냥 애초에 그냥 빨리 지지 쳐버렸구나. 자, 클렘 선수와 변현우 선수, 변현우 선수와 클렘 선수의 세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클렘 선수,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언 변현우 선수입니다. 약간 어, 뭐 물음표가 나올 만하기도, 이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물음표가 나올 만한 경기이기도 했습니다. 어, 좀 더 해봐도 되는 거 아니야? 뭐 막상 공격은 한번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나가있던 의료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커트 당해버리면 사실상 진출 타이밍을 잡는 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지뢰로 흔들어 주면서 의료선 살려서 뒤쪽으로 빼고 해방선과 탱크 그리고 이 다수의 해병을 동원한 타이트한 압박이 가장 핵심 빌드였던 건데, 지금 그 빌드 자체가 아예 불가능한 상황이 돼버리니까 바로 그냥 변현우 선수가 게임을 던져버렸습니다. 자, 일 경기는 상당히 좀 수월하게 잡아냈던 변현우 선수였고, 자, 두 번째 경기는 좀 허무하게 경기를 던져버린 상황이 됐는데, 애초에 전장 자체가 네온 바이올렛 스퀘어였기 때문에 이게 뭐 게임을 애초에 길게 본다, 막 그래서 멀티를 좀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중장기전을 바라본다라는 식의 플레이면 모르겠는데 좀 짜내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너무 불리해진 판단을 변현우 선수가 해버렸기 때문에 음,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뭐지? 이게 뭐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 약간 그 바둑으로 치면 이 뒷 상황들을 다 미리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불계승 하듯이 이거 안 된다, 그냥 바로 던져, 돌 던지는 그런 식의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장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아, 그래. 이 분 삼십 초 동안 포장했으면 이제 여러분들도 아, 그러려니 하고 이제 넘어갈 때가 됐죠. 어, 대마가 잡힘. 어, 네. 감사합니다. 자, 투사도. 자, 그리고 클렘 선수는 황혼의회. 이러면 이제 맥스팩스 선수식 운영을 어느 정도는 좀 감안을 하고 있다. 전멸 추적자에 힘을 주면서 이제 세 번째 멀티 타이밍을 좀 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거고.
확실히 클렘 선수는 프로토스로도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대처나 병력의 움직임, 뭐 컨트롤 등등. 그리고 딱 그 최적화 갖춰가는 타이밍들이 마치 테란이 뭐 프로토스를 플레이하듯이, 아, 물론 주종이 테란이니까 그런 플레이를 하겠지만 정말 교과서적인 느낌을 갖추는 운영을 준비하고 있다, 프로토스로. 그래서 그냥 이 선수는 아이디 가리고 플레이하면 그냥 프로토스 프로게이머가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어, 사신도 잡힐 거 다 잡혔고, 자, 끝까지 쫓아갑니다. 아, 아니 사도 두 기 가지고 화염차 한 기랑 사신 두 기 잡아버려서 뭐 그 중에 한 기만 잡히고 한 기는 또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밴시, 은폐, 그리고 탱크. 자, 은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관측선이 안 보여요. 자, 이러면 탐사정 피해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오, 보호막 충전소에 달라붙으면서 그래도 탐사정을 최대한 살려내는 컨트롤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아예 지금 관측선이 이제 나와서 대, 어, 대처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클렘 선수도 약간 휘둘릴 수밖에 없었고, 자, 이거 탱크의 위치가 이제는 좀 절실히 좀 중요한 상황이 됐거든요. 이거 본진적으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투탱크가 미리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자, 자, 계속 자, 밴시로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다섯 기. 아, 이러면 이제 앞마당 쪽에 건설 로봇을 좀 노리는데 탱크 한 개가 또 나와서 이거 완벽한 수비가 가능한 상황처럼 보이거든요. 자, 이러면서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 자, 세 번째 연결체는 완성이 됐고 탐사정 붙여주면서 미네랄 최적화 맞춰가려고 하고 있죠. 변현우 선수 세 번째 사령부를 올려주고 있고 삼일일 체제 갖춰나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현재 당장에 클렘 선수에게 밀릴 일은 없어 보입니다.
아, 아 근데 진짜 아니 그러니까 맥스팩스 선수나 김준호 선수가 이런 식의 플레이 잘하잖아요. 끝까지 어찌됐든 뭐 차원분광기 이용해서 건설 로봇 한두 개라도 더 잡아내는 그런 집요한 플레이를 잘하는데 지금 클렘 선수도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기사단 기록보관소 완성됐고 사이오닉 폭풍 연구까지. 그리고 건설 로봇이 일정 부분 또 잡히다 보니까 최적화가 틀어진 것도 있고 건물 짓느라 건설 로봇이 뭐 앞마당 쪽에 다 붙여지지 못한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야, 이 와중에 또 해병 한기 잡고 빠지는 컨트롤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아까 확실히 좀 부종 경기를 펼친 뭐 레이너 선수와 올리베이라 선수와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 부종인데 주종 같은 느낌이잖아요, 확실히. 그리고 트리플의 미네랄 최적화도 이미 끝나고 네 번째 멀티 준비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뭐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잠이 안 와서 스타투를 보게 되네요 라고 하시는 또 시청자분이 계시는 거 봐서는 확실히 스타크래프트 투가 수면제입니다. 어, 확실한 수면제예요. 자, 해병과 불곰탄 삼 탱크 동원 타이밍 끌고 나가는데 어찌 보면 이 타이밍이 진짜 프로토스 입장에서 막기가 좀 까다로운 타이밍은 맞거든요. 근데 자, 클렘 선수가 워낙에 좀 자신 있어 하는 건 지금 돌진 광전사 업그레이드도 완료됐고 관문이 십 관문에 추가 미네랄들을 다 광전사로 지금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한번 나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관측선이 없는 상태에서 광자포로 수비를 하고 있고요. 자, 트리플 안착할 때 타이밍, 자, 역으로 노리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요. 사이오닉 폭풍! 와! 야, 이거 정타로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아, 지뢰가 좀 어느 정도 매설이 되어 있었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아, 이거 너무 좀 병력들 자신있게 나가다가 오히려 좀 싸먹힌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야, 사이오닉 폭풍 완전히 기가 막히게 들어갔고, 오, 자, 그래도 이쪽에 밴시가 나름 성과를 거두고 있어요. 자, 건설 로봇 계속 잡혔고, 자, 사이오닉 폭풍 다시 한번. 자, 가둬진 상태에서의 폭풍이 계속 들어가는 거라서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까다로운 위치에서의 전투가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밴시 한기가 완전 영웅 역할, 탐사정 열두 기. 자, 킬수가 지금 십이 킬이거든요.
아, 근데 이 상태에서 네 번째 연결체가 완성되어서 탐사정을 계속 붙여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야, 사이오닉 폭풍. 어, 변현우 그냥 달려듭니다. 와, 이거 달려드는 바다. 어, 폭풍, 폭풍! 아, 폭풍! 와! 의료선이 다 잡혔어요. 이러면 광전사 지금 십관문에서 나오는 병력이기 때문에 변현우 선수가 이후에 연속 공격을 막기가 어려워 보이거든요. 어, 지뢰는 잘 터졌습니다만, 어, 의료선이 없는 상태라 자극제를 먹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지지! 와, 이거 폭풍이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자, 클렘 선수가 변현우 선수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고 그랜드 파이널 진출에 성공하네요.